자, 대난투 새로운 시즌이 시작됐고 지금 시즌 보상을 보면은 개인 보상과 길드 보상 엄청나게 좀 중요한 시즌이 되어 버렸습니다. 자, 어떻게 세팅을 구성하면 좋은지 그리고 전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략적인 큰 틀과 승률이 높은 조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전투를 들어가게 되면 상대 조합에 따라 어떻게 순서를 짜야 되는 게 정말 승률에 중요한데 상대 조합에 따라 다릅니다. 일단은 어떤 조합을 제가 세팅했는지 들어가기 전에 메모장을 켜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상대 조합에 따라 내 조합을 순서를 결정을 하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상대가 공속deck이다. 공속deck일 때는 정석deck으로 가시면 되는데, 안정적으로 이길 방법은 홀리베리, 그 다음 딸기 크레페, 달토끼까지 이렇게 세팅해서 가면은 승률이 엄청나게 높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높은 상성 조합으로 들어가면 되고, 또 상대방이 정석deck이다 하시면은 한방deck이나 소환deck으로 가시면 돼요. 근데 이때 보면은 한방deck이나 소환deck 갔는데 저는 졌어요 해도 상관없어요. 상대방이 깃털을 빼놓으면은 좋기 때문에 그렇게만 맞춰서 들어가면 되고, 그리고 상대방이 한방deck이다 소환deck이다 할 때는 이에 맞춰서 공속deck을 세팅해서 가시면 됩니다. 순서에 상관없이 상대의 순서에 맞게끔 이렇게 세팅해서 맞춰주면은 엄청나게 유리하게 이끌어 갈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토핑 세팅부터 세팅한 거 알려드리면은, 일단 첫 번째 공속deck 세팅한 걸 말씀드리면, 마들렌은 보통 아레나에서는 all 라즈베리를 쓰지만 대난투에서는 아몬드가 좋습니다. 무조건 피감 세팅 높은 게 좋기 때문에 최대한 피감을 높게 세팅하고 공격 속도 팀 내에서 1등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마라맛 쿠키도 무조건 공속deck에서는 단단한 게 좋기 때문에 아몬드 세팅을 이렇게 해주시고 피감 높게. 주의할 거는 치명타 확률이 팀 내에서 두 번째 안에 들어가면은 마라의 그 버프가 얘한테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치명타는 팀 내에서 세 번째 이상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마들렌 아까 설명하다가 못한 부분이 치명타 확률이 팀 내에서 두 번째 안에 들어가서 마라맛 쿠키의 치명타 버프를 받고, 그 다음에 라일라마 쿠키도 보면은 피해 감소 아몬드 세팅을 하고, 이게 아레나에서도 라즈베리가 좋지만 대난투에서는 아몬드 세팅이 좋습니다. 피해 감소 높여주고 치명타 확률은 팀 내 두 번째 넘어서 세 번째 이상 해주시면 돼요. 치명타가 제일 높은 거는 페츄리랑 마들레마 쿠키가 이렇게 받으면 됩니다. 페츄리 같은 경우에는 피감을 일부러 좀 낮게 세팅을 했어요. 왜냐? 부활 세팅을 할 건데 요 납보물이 아니라 여기서는 부활로 가서 부활을 페스츄리가 받게끔 일부러 먼저 죽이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세팅을 해서 라즈베리 세팅하고 피감은 적당히, 공격 속도는 팀 내에서 세 번째 넘어서, 네, 공격 속도 보물은 라일락하고 마들렌이 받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민트초코도 all 아몬드 세팅해서 피감 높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공속deck은 이렇게 세팅을 하면 되고, 마라맛 쿠키 대신에 이거 스파클링을 껴도 되는데 마라맛 쿠키 all 아몬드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정석deck 상대방의 공속deck에 맞춰서 쓰는 덱은 달토끼 같은 경우에는 그냥 all cool로 해서 피해 감소 좀 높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 이 달토끼는 16.7% 이상 쿨 타임을 맞추면 되기 때문에 all cool로 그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홀리베리 같은 경우에는 all 아몬드 피해 감소랑 치명타, 그 다음에 쿨감은 3%까지 신경을 써줬고, 자, 그 다음에 바다요정 같은 경우에는 저는 4초 바이오 때문에 11.8% 피감 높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딸기 크레페 같은 경우에는 자, all cool에다가 피해 감소 25.3%, 쿨 타임은 22.3% 하시면 돼요. 세트 효과랑 쿨 타임 요 표시된 거 합해서 토탈 22.3% 이상. 자, 그 다음에 퓨어발라 같은 경우에는 all 피감에다가 쿨 타임 8% 이상 세팅을 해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 나온 소환deck, 여러분들이 소환deck 나는 세팅하기 어렵다 하신 분들은 그 한방deck으로 세팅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소환deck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일단은 눈설탕 같은 경우에는 토핑 세팅을 all 라즈베리로 세팅하고 피해 감소 높게 이렇게 그냥 세팅을 해줬고요. 자, 서리 여왕 같은 경우에도 all 라즈베리, 뭐 쿨 타임이 이거 뭐 6% 7% 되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쿨 타임 그냥 신경 안 쓰고 all 라즈로 했고, 아레나에서도 저도 그냥 이거 그대로 이 토핑 세팅 그대로 씁니다. 딱히 뭐 쿨 타임이 높으면 좋다는 의견도 있지만 저는 저렇게 쓰고, 감초맛 쿠키는 피해 감소 25% 가까이 하고 쿨 타임은 토벌 때문에 25% 가까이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모카맛 쿠키 이거 되게 말이 많은데 뭐 라즈베리랑 쿨 섞어서 쓰는 분도 있지만 전 개인적으로 토벌과 그 다음 아레나 그 다음에 대난투 전부 다 쓰기 위해서 이거 쿨은 일단은 all cool로 세팅을 했습니다. 모카맛 쿠키 보면 17초 쿠키라 지금 쿨표를 보게 되면 20.8% 이상만 하면은 일반 쿨 타임이 1초 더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all cool로 세팅하고 20.8 이상 세팅을 하실 거면은 좋을 것 같아요. 뭐 라지랑 섞어 쓰는 분들 입장에서는 따로 그렇게 세팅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저는 피감 24.2, 쿨은 25.9 이렇게 세팅을 했고, 마지막으로 펌킨파이 같은 경우에도 all 피감 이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자, 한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대방 맞춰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상대방은 이렇게 세팅이 됐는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름 이거 정석deck이죠? 자, 상대가 이 정석deck처럼 뭔가 홀리베리 딸기크레페 뭐 그다음에 바다여정 이렇게 올 때는 한방deck이나 소환deck으로 일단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환deck을 첫 번째로 오고, 두 번째는 이렇게 다른 덱이죠? 그럴 때는 자, 다른 뭐 한방deck이나 뭐 다른 덱 같은 경우에는 공속deck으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는 공속deck일 거라 상대방이. 자, 이렇게 세팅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이번에 소환deck이 정말 막강하기 때문에
숨결까지 얼려주고
자, 어떤 결과가 날지.
불을 불을 밝힐게요.
바다의
어우야, 세다. 세다 세다. 홀리빌 남았는데?
불을 밝힐게요.
와!
오른쪽 어깨가 욱신거리는
정석대 이겨버리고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쫙쫙쫙쫙 녹여버리고요.
향기로운 밤
자, 세 번째 공속deck이 있겠죠?
향기로운 밤
그분을 위해 타락한 자요.
자, 이게 첫 번째 소환deck 같은 경우에 소환 보물이 뒤에 있는 쫄도 보물 효과를 받기 때문에 엄청나요.
물러설 수 없어요.
어마무시한 딜을 주고 경기에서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타락한 자요.
자, 이런 식으로 이기게 되죠. 자, 좋습니다. 자, 두 번째로 또 이어서 쭉쭉 가보겠습니다. 자, 상대가 이거 메인 덱이죠. 메인 덱은 소환deck으로 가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이렇게 상대 다른 덱이면은 공속deck으로 가고, 자, 세 번째는 상대가 공속deck일 때는 저는 이제 정석deck으로 출발갑니다.
불을 밝힐게요.
자, 저는 탱커가 없지만 소환수가 이제 공격하는 것도 어마무시하게 좋기 때문에 상대가 녹아납니다. 보이죠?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렸어요.
자라라. 숨어도 소용없어. 불을 밝힐게요.
자, 간다. 소환수. 뒤에 보면은 공격하는 애들 딜도 장난 아닙니다.
이걸로 끝이다.
오케이.
목마르다고.
자, 상대분이 상대적으로 좀 스펙이 낮은 분이라 이렇게 첫 번째 팀으로 전부 다 이기는 그림이 나오는 것 같은데 소환deck 어마무시하죠? 자, 요렇게 저랑 상대적으로 차이가 많이 난 분들 이기면은 1점밖에 얻지 못합니다. 네, 1라운드에서 이기는 쪽이 유리하게 되는 구조는 맞아요. 근데 하지만 무조건 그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상대의 조합 순서에 따라 다르거든요. 상대방의 이제 뭐 한방deck이거나 이런 덱일 때는 공속deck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 되게 상대 조합에 맞춰서 유리한 상성으로 세팅하면은 정말 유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자, 메인 덱이 나왔다. 메인 덱은 소환deck으로 해주고, 상대가 세 번째는 공속deck이니까 저는 정석deck으로 이렇게 세팅을 맞춰서 갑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 쫙쫙쫙 갑니다. 한방deck이나 소환deck일 때는 공속deck으로 이렇게 세팅해서 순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자, 쫙쫙쫙 공속deck 죽기 전에 그래도 최대한 딜 많이 넣어주고요.
이 몸이 없으면 안 된다면
자, 그 다음 소환대 출격.
숨결까지
얼려주고
어마무시합니다. 녹아납니다. 이게 여러분들 보면 소환수들 보이죠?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누군지는 알 필요 없어.
감초쫄 3마리, 그 다음에 펌킨쫄 1마리, 그 다음에 모카쫄 3마리, 스노우킹까지.
향기로운 밤이 되게.
모두 내 뒤로 붙어! 바다의 힘을
자, 이것도 마지막 공속deck은 확실히 홀리베리 딸기크레페, 그 다음에 달토끼까지 있는 덱한테는 정말 약하기 때문에 스무스하게 이기게 됩니다.
향기로운 밤이 되게.
자, 이렇게 승리를 가져가고요. 자, 이거 나름 이렇게 세팅한 거 보니까 애매하긴 하지만 요럴 때도 거의 뭐 그래도 메인 덱이라 볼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소환deck으로 세팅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상대가 두 번째는 뭐 호몬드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공속deck으로 가주시면 되고, 마지막은 공속deck이죠. 공속deck은 정석deck으로 상대 조합에 따라서 맞춰서 들어가면은 승률이 높으니까 여러분들도 물론 세팅하기는 힘들 거예요. 여러분들 세팅하기 힘들지만 대략적으로 맞춰서 들어가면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
불을 밝힐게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현장 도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기게 되고요.
이걸로 끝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소환deck이나 한방deck 나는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호몬드 조합 세팅도 괜찮으니까 호몬드 세팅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내게서 도망칠 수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난투에서 정석deck, 홀리베리랑 퓨어바리랑 바다요정 쓰는 그 메인 덱, 그 다음에 공속deck 요렇게 두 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웬만큼 세팅을 하는 거고, 이제 나머지 하나가 한방deck, 소환deck, 호몬드deck 뭐 대충 이렇게 있거든요.
향기로운 밤이 되게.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향기로운 밤이 되게. 향기로운 밤이 되게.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끔 그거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이렇게 이기게 됐죠. 요런 순서로 하면은 승률이 거의 90% 이상 다 이겨요. 다 이겨. 자, 상대가 지금 보면 소환deck이죠. 소환deck일 때는 공속deck으로 세팅을 가져가면 되고요. 자, 두 번째로 상대가 공속deck이네요. 공속deck일 때는 저는 메인deck으로 이렇게 맞춰서 가져가면 됩니다. 순서만 맞추면 돼요. 대난투가 길드 이제 보상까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여러분들 선택이 아닌 필수로 들어가는 여러분들 해야 되는 이제 컨텐츠가 거의 되고 있잖아요.
향기로운 밤이 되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나름 그래도 신경 써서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합 세팅하고.
물러설 수 없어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이기고, 두 번째
향기로운 밤이 되게.
숨결까지
클라이맥스입니다.
아이고 올렸고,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자, 딸기 크레페.
숨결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첫 번째가 졌다고 이건 졌다가 아니라 이건 끝까지 다 봐야 돼요.
물러설 수 없어요. 얼음이 부서졌군요.
끝까지 다 보면 돼.
눈물이 묻어도 괜찮아?
반짝이는 거 볼래?
자, 이렇게 마무리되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출격 소환덱
차갑게 식어. 화났대.
이제 마무리하러 갑니다.
반짝이는 거 볼래?
자, 이렇게 순서만 맞춰도 무난하게 이기게 됩니다.
밝힐게요.
자, 이제 정리를 좀 할게요. 대난투 이번에 보상이 정말 중요하고 가장 여러분들 또 신경 써야 될 게 길드 랭킹 눌러보면 자, 이렇게 길드원의 점수까지 보이기 때문에 눈치가 아무래도 많이 보이죠. 그래서 세팅을 어느 정도 제대로 하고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나름의 최선의 공속deck 맞는 정석deck 하나 세팅하고 그 다음에 공속deck 세팅 하나 하고 나머지 하나는 저처럼 소환deck이 아니라면 한방deck, 용쿠 한방deck 또는 그 다음에 호몬드 조합 그렇게 세팅해서 나머지 구성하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대가 이제 소환deck이나 한방deck이다 그럴 때는 공속deck으로 가고 정석deck은 상대가 공속deck일 때 순서에 맞춰서 해주고 자, 마무리 소환deck은 상대가 정석deck일 때 그렇게 상황에 맞게 순서만 짜주면은 승률이 90% 이상 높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혹시나 대난투 관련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조합 있으면은 따로 더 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